헉, 뭐야? 벌써 5시간 됐어? 한 3시간이다 생각했는데? 벌써 5시간이야? 이거 잠깐 퀘스트 완료를 하는 게 아니네? 그냥 내가 가서 처리한다고 한 거구나. 됐고 그러면 J. 보물 사냥꾼은 어차피 찾아야 되는 거라. 늪의 괴물, 장로, 묘지기에게 보상받기가 하나 있네? 이거 갔다 와야지. 보상 받는 거니까 금방 끝날 거야. 아이고. 초반에 살짝 지루한데 지금 또 재미가 생겼다. 그러네. 쓰잘데기 없는 게 좀 걸려있긴 하네. 아 잠깐만, 누구한테 가라고 했지? 묘지기?
에? <laughs>
일 때문에 왔어.
일 때문에 왔어.
괴물을 사냥해 줄 텐가? 미안하지만 어떤 괴물인지는 나도 잘 몰라. 밤만 되면 뭔가가 묘지를 돌아다녀. 마을 아이들도 사라지고 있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전혀 모르겠어.
무덤 할망이었어. 근처에 은신처가 있더군.
그래? 그 말은 벌써 처리했다는 거야? 일 처리 한번 정말 빠르군.
보상을 받고 싶은데.
아, 그래. 당연히 줘야지. 여기 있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럼
뭘 준 거야? 돈을 줬니? 뭐 먹을 걸 줬니? 뭘 준 거야? 경험치에다가 어우 180원이요. 여기 상인한테 카드 있나 볼까? 카드 있으면 카드를 사버리고.
까마귀 회 때는 피해가는 게 상책이야.
뭐야?
뭐야?
뭐 흥미로운 거
Yes. 가방도 파네요. 최대 30 증가인데 이걸 다 사버리면 얼마야? 20에. 야, 150원인데 이것만 해서? 뚜띠우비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것만 해서 150이라 딱히 사고 싶지가 않은데? 안장도 팔아버릴까요? 겹치는 게 좀 많은데? 20, 20이니까. 눈깔도 하나 끼고 있지 않나? 또 팔아. 맞박이 인간형 상대 경험치 증가가 없을 건데 지금이 아마 데미지 증가일 거고. 버터칼. 궨트를 그럼 <laughs> 사야 되나? 70 아래로는 다 팔아버리고. 아, 80 아래. 80 아래는 쓸 일이 없어. 다 근데 다 팔아도 되겠다. 이게 82, 이건 놔두고 14. 가죽은 다 팔았어요. 가죽은 싹 다 팔았네. 이것도 가죽인가? 향. 썩은 살점 뭐야? 포션 병. 이건 읽어봐야 되고.
뭐 흥미.
이 정도 돈이 됐으니까 사. 닥치고 다 내놔. 그리고 3번 H였나? G였나? H. 보자. 날씨 카드는 원거리 말고 그 뒤에 뭐냐, 공성장비? 거기가 뭐죠? 이거다. 포구. 포구 빼곤 다 빼버리고 그냥. 그 다음에 들어가. 이러면 하나가 남는데? 그러면은 근거리. 안개가 원딜. 요거다. 아니 다 넣을 수 있네? <laughs> 다 들어가네?
내가 가능하면 괴물 카드를 쓰고 싶은데 괴물이 없어. 막 구울이나 이런 카드가 좋은데. 아우, 자네는 능력이 무엇인가? 날씨 카드를 찾아 무조건, 아니 바로 사용. 괴물은 마지막에 완성이 돼요? 괴물 카드가 최고인데. 내 취향은 일단 괴물이야. 아저씨 한 판 뜰까?
뭐야?
들어와. 함 떠.
궨트 한판 하자고. 어때?
듀얼! 여기가 닐프가드인데 닐프가드도 다 있긴 하네. 이거 안 들어가는구나. 이걸로 가고. 지금은 좀 힘들까요 그러면? 요거랑 wow, yes! 날씨 카드가 두 개인데? 뭐야 이게? 모든 날씨 카드 효과를 제거한다. 이거는 마지막까지 남겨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뭐야, 나야? 나 먼저야? 전열에 있는 모든 부대. 이거는 공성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너 나가. 2단계. 공성을 벌써 써버리면 아까운데? 상대의 전장의 배치. 상대 카드 포함. 당신의 덱에서 카드 2장. Yes! 이러면 나 다음에 이길 가능성이 높아지지. 카드 수가 많으니까. 이름이 같은 카드. 이거 손 모양이 이름이 같은 거네? 지금이 7에. 이거 나 그냥 기권해도 되지 않을까요? 카드 3개 쓰게 만들었는데? 난 2개 썼고. 이거 넘겨. 이 다음에 이기면 돼. 몰아붙인다 다음 라운드에. 그래서 뭐 날씨 카드를 써서 공성을 막는다 한들 요걸로 풀어버리면 돼.
어? 벌써? 이거 나 안 내면 드로우 되나? 비기는 건가? 이거 안 내면은 어떻게 돼요? 내가 지는 건가? 이거 어떻게 돼? <laughs> 다음 라운드 아 비겨요? 비기면은 아 지는 거예요? 하나 내야 되네? 하나는 내고 넘겨야 되는구나. 하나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일단 내가 한 장은 더 많아. 보자 보자. 나가. 여기에서 승부다. <clears throat> 어, 얘 카드 아 조졌다. <laughs> 아, 아저씨도 갖고 있었구나. 아 뭐야. 근데 뭐 나는 어차피 사가 추가가 되는 거니까 괜찮아. 카드 수보다 일단 점수 높은 게 유리하니까. 너 나가. 8점 이겨봐 새끼야. <laughs> 어, 안돼. <laughs> 응, 안돼. 응, 꺼지세요. 내가 이럴 줄 알고 두 개 남겨놨지. 그 다음에 공성카드 하나 더 내. 32. 완전 찍어 눌러야 되거든. 이거 뭐야? 카드 또 뽑아주나? 저기가 지금 21인데 두 장 뽑으니까 나가. 26에다가 두 장 들어오고 두 장 들어왔는데 뭐가 들어온 거야? 31? 얘가 공성 올려주는 거 아니었나? 일자리가 두 개 들어왔어요? 요거 두 개인가 그러면? 미쳤네. 괜히 집어넣었나? 35에다가 얘가 이제 막 5 이상 카드가 겁나 많으면 나 발려. 완전 개찌발려. 응, 안 돼. 잠깐 생각해볼까? 마지막에 쓸까 이거는?
잠깐 기다려. 마지막에 확 풀어. 32. 그래도 내가 이기죠? <laughs> 마지막 이거까지 풀어버리면 내가 완전히 이기죠 그냥? 완전 개찌바르죠 그냥? 일달이네지. 카드 없지? 뒤져야지 그러면. 38이야. 오케이. <laughs> 후. 다 꺼지. 어? 됐다 됐다. 아, 컷! <laughs> 아! 와, 두 개. 이거 위험한가? 날씨 카드 나오면 나 조지는데? 일단 사, 괜찮아. 꺼져. <laughs> 이지. 아, 쉽다. 어디 뭐 강한 애 없니? 아, 너무 쉽다 야. 나를 만족해줄 사람은 어디 있는 거니? 이게 뭔 퀘스트지? 아, 배를 찾아라. 여기는 내가 안 찍었나 보네? 남작은 이기기 전에 죽었어요. 남작이 스스로 이 세상을 떠나버려서 <laughs> 카드를 못 받았어요. <laughs> 유니크 카드 받으려고 했는데 이 세계로 도망쳤어. <clears throat> 카드가 있다고요? 남작 집이 까마귀 횟대 쪽이었나? 여기다. 카드가 있으면 당장 가지. 카드 못 봤는데 근데? 남작 방에 들어갔을 때 종이 쪼가리 두 개 있었고 자기 책상에 있나? 책상 쪽은 잘 안 보긴 했는데. 와, 여기 잠깐 닐프가드 아니야? 아닌가?
비가 오네.
아닌가? 아니네. 비 와가지고 옷이 살짝 검정색으로 보이는 거구나.
요 아저씨 카드가 아마 없어. 없어요. 여기 있는 상자는 열었는데 그때 저기서 나온 게 그냥 종이 쪼가리였는데? <clears throat> 이미 먹은 거예요? 저 아저씨가 주는 카드가 어떤 계열의 카드죠? 스코이티아? 북부? 북부면은 안 나온 것 같은데 여기는? 스코이티아? 이제 뭔가 어딘가에 이거인가? 카드를 추가한다는 게 여기다 추가를 한다는 건가? 이건 아예 추가도 안 되는데? 겐트 퀘스트가 겐트는 하나도 안 깼을 건데 아마? 잠깐만, 제이 겐트 퀘스트면은 위쳐 의뢰 있을라나? 아, 의뢰가 아니라 부가. 겐트 여기 있다. 남작에게 유니크 카드를 따내자. 여기서 박혔네요. 오어튼에 있는 아이에게 유니크 카드. 영웅 카드? 영웅 카드면 지휘관인가? 지휘관? 너냐? 근데 얘가 닐프가드를 들고 있을 리가? 아, 점쟁이랑 다 해치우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마저 다 깨면 되겠네. 근데 시간이 12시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봐야겠는데? <laughs> 아, 너무 오래 했다. <laughs> 아, 갑자기 재미 붙였어. 너무 재밌다. 카드 테두리가 검은색으로 되는 게 유니크? 테두리가?
검정색인 게 하나도 없네? 난 얘네가 다 유니크 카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다 쫄이구나. 그냥 보통 유의한 카드 보면 딱 사람 한 명 그려져 있는 게 영웅 카드인데, 영웅이나 꽤 강한 애들, 특히 요런 자세로, 거기다 이름도 왕자야. 영웅 카드랑 특수 카드가 많아지면 겐트 중독이 된다. 이미 근데 겐트가 재밌긴 하죠. 이거 이 게임 말고, 아니 위쳐 말고 따로 겐트 카드 게임으로만 나온 것도 플레이를 하긴 했죠. 그것도 나름 재밌게 했어. 거긴 언데드 카드. 오케이, 일단 오늘 위쳐 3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케이, 여기까지 끝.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